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아, G상점에서 그 아이템 구매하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영상을 올렸더니 아, 저한테 캐피탈이 왜 이렇게 많느냐 이렇게 댓글을 <laughs> 남겨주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나 캐피탈이 많은 건가? 그런 생각 안 했는데 이게 이제 일본에서도 이거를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마 일본 공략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갖고 요걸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상점에 들어가시면 아, G상점이라고 있어요. 이 레어메달하고 비슷하게 이 지피도 기체를 해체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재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이런 서포터, 예, 서포터도 있고, 중요한 게 이 무장 강화 파츠 유알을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출력 증가 파츠 같은 다른 이제 아이템들 옵션 파츠 같은 것도 획득이 가능하고, 요거 유닛 에스에스알 유닛 한 개 돌파 재료를 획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지피를 좀 효과적으로 얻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공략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노가다성이 있어서 제가 수집형 알피지를 꽤 많이 해봤는데 이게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 근데 아, 필요할 수 있겠다. 무과금 유저들의 경우에는 요런 방법으로라도 이런 아이템들을 획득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일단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무장강화 파츠는 왜 중요하냐면 이게 강화 들어가셔갖고 이 기체들 보면 이엑스 무기가 있거든요. 이 밑에 이엑스 무기 있죠. 이거 강화할 때 이제 사 레벨 이상, 예, 여기서 이제 사 레벨로 넘어갈 때 필요한 게 이 무장 강화 파츠예요. 그러니까 요게 필수적으로 있어야지 이엑스 스킬을 사 레벨 이상까지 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키우기 위해서 무장 강화 파츠를 꼭 얻어주셔야 돼요. 여기서도 지금 레벨 삼까지는 일반적으로 얻는 걸로 키우는데 지금 유알이 없잖아요. 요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키워주기 위해서 저 유알 무장 강화 파츠까지는 꼭 얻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방법은 우선 개발에 들어가요. 개발에 들어간 다음에 기동전사 건담 들어가시면 제일 싼 거 있거든요. 예, 뭐 육십일식 전차하고 볼이 있는데 요거는 하나 개발하는데 천 들어가죠. 천. 근데 요 다, 너머부터 이제 제타 건담부터 <laughs> 제타 건담부터는 예, 노멀 만들어도 이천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효율이 제타 건담 뒤로 가면서부터는 두 배로 올라가니까 무조건 기동전사 건담에 있는 육십일식 아니면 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얘를 개발을 해주는 거예요.
자, 개발을 합니다. 원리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한 대 만드는데 들어간 캐피탈이 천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걸 좀 많이 만들어요. 그리고 강화 들어가셔갖고 해체 들어가시면 막 기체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필터링 해갖고 노멀, 그 다음에 기동전사 건담 체크해 주시면 기동전사 건담 내에서 얻을 수 있는 노멀들만 표시가 돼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미리 이거 다 팔아버리시고 이거 이제 노가다 하시려면 요걸로만 깔끔하게 정리하셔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까 이제 개발한 육십일식 같은 경우에는 팔면 어, 캐피탈 오백하고 지피 이십을 얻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 한 대 만들 때 천 캐피탈이 들어갔는데 팔면 오백 캐피탈은 다시 받고 이십 지피를 획득하는 거죠. 즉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캐피탈 오백하고 지피 이십을 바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바꾸면 지피를 획득할 수 있잖아요. 요렇게 이제 지피를 모아갖고 아까 말씀드렸던 상점에서 G상점 들어가셔갖고 무장강화 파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이제 약간 핵심인 것 같은데 요거하고 이거는 삼만이니까 <laughs> 너무 많이 들어요. 이거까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노리신다 그러면 정말 계속 요것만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비교적 시간이 그렇게까지는 많이 걸리지 않으니까 노려볼 만해요. 무장강화 파츠까지는 노려볼 만한데, 아, 에스에스알 유닛 한 개 돌파 재료를 얻으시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캐피탈도 많이 들어가고, 그거 감안하셔갖고 진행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기계를 잘 못 써갖고 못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거 매크로 지정해갖고 매크로 하는 거 있거든요. 여기 보면 그 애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 오토 클릭 매크로, 매크로 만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근데 매크로로 해갖고 작업을 하시는 분도 있으시다고 그때 댓글에 남겨주셨어요. 근데 저는 거기까지는 못하고 그냥 원리, 예, 원리 정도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G상점 노가다는 하, 이걸 하다가 왜 이거 하지 말라고 그러냐면 질려서 게임을 못하게 돼요. 정작 이런 노가다성은 좀 나중에 질려서 게임을 못하게 되니까 이거는 좀 잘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정리하면 개발해서 기동전사 건담 탭에 있는 육십일 전차나 볼을 개발해요. 그 다음에 강화 해체 들어가셔갖고 개발한 육십일식 또는 볼을 해체합니다. 그러면 한 대당 지피 이십 획득할 수 있어요.
캐피탈 오백으로 지피 이십 획득하는 거랑 같습니다. 그래갖고 지피 상점 내에 있는 아, G상점에서 아이템 구입하시면 돼요. 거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유알 무장강화 파츠는 어, 이엑스 무장강화 시 필수 재료이기 때문에 꼭 얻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삼만 들어가는 에스에스알 강화 재료는 여러분 고민 한번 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